Welcome to Lisa English 17 Minutes Secret Grammar. 여러분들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자, 우리가 바로 전 강의에서요. 전치사, 그쵸? Preposition. 뭐라고 가르쳐 드렸죠? 바로 명사 앞에 놓이고요. 그리고 문장을 짧은, 간단한, 심플한 sentence를 좀 더 길고, 그리고 또 어떻게 긴 거보다 더 중요한 거, 좀 더 자세하게, 정말 자세하게 나온다는 얘기죠. 예를 들어서 저번 강의에서 기억하시죠? There is a grocery store, the grocery store in my town, 이렇게 sells fruits and vegetables 같은 경우 이렇게 문장이 굉장히 길어졌잖아요. 전치사를 막 네다섯 개, 막 여섯 일곱 개를 썼었는데요.